어, 드래곤 대, 야, 이건 빡세다.
오! 드래곤이 근데 전력이 나오질 않아서 애매한데 그건 티치도 마찬가지야.
아, 근데 원피스 커뮤니티에서 요즘 이런 설이 돌아다니고 있어.
뭐
드래곤이 록스의 아들이란 말이. 그리고 마샬디 티치는 록스의 재림이다. 그래서 아들이라서 더 약하다.
아들이 더 셉니다.
어, 루피를 보면.
어.
근데 거프보다 또 약해. 그리고 로저 에이스 보면 아들이 확실히 좀 약해. 루피가 변종이고. 야, 그래서 이거는, 야, 근데 민심은 드래곤인데? 그냥 티치가 싫다. 드래곤 해라. 뭐 올려도 된다. 드래곤. 드래곤 가자. 민심이.
음.
솔직히 이건 드래곤이 이길만해. 그리고 불사조 마르코 대 유스타스 캡틴 키드.
어, 이건 좀 어려운데.
야, 이거 진짜 어려운 게, 원래는 솔직히 한 한 달 전이었다?
아, 건들지 마.
한 달 전이었다 이러면 무조건 마르코인데, 캡틴 키드가 최근에 로우랑 힘을 합쳐서 빅맘을 잡아냈다.
음.
또 아직까지는 마르코가 셀 수도 있는 게, 마르코가 이게 역대급 방어라 가지고 시간 끌면서 하면 마르코가 유리해. 어.
그렇게 싸우면 않을 것 같다.
<laughs> 야, 야, 와, 이건 뭐야? 링링 vs 미호크. 야.
상황 최약체라서 미호크가 살짝 대결이 성사가 된다.
어, 솔직히 샹크스 카이도우였다? 응, 탈락이야, 미호크.
어.
근데 야, 빅맘 정도면 미호크가 썰지 않을까? 세력 없이 딱 일 대일만 뜬다면?
와, 이건 좀 민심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는 솔직히 이거 돈 걸어라면 난 미호크 걸고 싶네요.
아, 근데 미호크가 훨씬 인기가 많네. 일단 인기가 많이 중요해, 여기서는.
어, 솔직히 나 이거는 인기 거르고도 미호크지 않나.
음.
오우, 야, 이거는, 야, 거프 vs 레일리.
갑자기 빡센데?
솔직히?
거프.
어, 이거는 레일리한테 물어도 안 싸운다 할 거야, 거프랑은.
음.
내가 왜 싸우냐, 로저가 싸워야지 이러면서. 거프가 이게 진짜 대단한 게 패왕색 팩이 없고, 어, 악마 열매도 안 먹었고 오직 무장색으로 패.
무능력자의
약간 외지주로 비유를 하자면, 아니 마테수도 아니야.
마테수.
경지 없고 죽일 각오 이런 특성 없는데, 어, 김갑룡 이지훈급이다.
그런 애 없잖아. 그니까 그냥 딱 보면 마테수야.
어.
양손 쓰는 마테수 그냥.
에이, 마테수랑 비교하면 거프가 좀 망신이지, 거프.
느낌 스타일이 그렇다니까. 그냥 마테수와 동급이 아니라.
음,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거프 맞죠, 여러분들? 어, 거프.
음.
어, 이거는 레일리 본인이어도. 폭시 vs 금사자 시키.
노블 아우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혹시한테 저거 느릿느릿 맞고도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폭시가 또 이런 말을 듣더라.
뭐.
제가 록스의 사촌 동생이다. 왜냐하면 록스가 데비백 파이트를 해서 동료를 영입을 했거든. 그런데, 아, 폭시 얘도 데비백 파이트를 해.
아니 뭐 다 엮습니까 그냥. 뭐 다 록스, 록스 대가족입니까?
<laughs> 어, 아, 무조건 킹이다, 킹.
킹이 앞선다. 인기도 킹이 앞서지 않을까요?
어, 응, 킹이야. 어.
킹도 얼굴 공개하고 엄청 민심 좋아졌잖아.
어, 킹 한번 볼까요, 얼굴? 멈, 멈춰버렸는데.
방송사고입니까? <laughs>
아, 이거 컴퓨터가 좀 힘들어하네요. 두 번이나 생방을 하니까.
새로 고침 한번 해보라 하네요. 이런
새로 고침 오케이?
오, 됐다.
오!
아, 감사합니다.
야, 매니저님. 야, 역시 엠피아이님이 좀 똑똑하시네.
아, 엠피아이님 감사합니다. 근데 갑자기 이상한 놈이 튀어나왔네요.
이제 키자루 vs 볼살리노. 이거는 뭐 솔직히 크로커다일 몇 마리 정도 와야 키자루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음. 한 이십이만 명?
<laughs> 이십이만 명.
어.
자, 그리고 사카즈키 vs 카타쿠리. 아, 카타쿠리 조금 아쉽게 탈락이네.
음.
사카즈키가 해군 원수가 된 시점에서는 뭐 카타쿠리 한 다섯 명 와도 이기지 않을까.
근데 카타쿠리가 엄청 각성하는 거 아니야? 재등장하면 일단 폐위감을 쓸 거 아니야?
어, 회의감을 쓰더라도 아카이누한텐 지지 않을까. 그 다음 친구는 이제 미호크 대 시류. 야, 이게 미래의 먹거리야.
음.
어.
지금은 미호크가 이기는데 언젠간 베일다. 아, 지금도 몰라 사실.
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전력이 안 나와서.
미호크를 조로가 꺾어야 되는데 스승을 잡기는 좀 그렇잖아. 얘가 종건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스승을 조로가 잡을 리는 없으니까.
아니, 스승은 근데 제자가 죽여주는 게 도리인데요. 미호크가 인기가 많네요, 근데.
어. 인기도 당연히 미호크죠, 이거는. 그 다음에, 어, 조로 대 에이스.
솔직히 근데 전성기 기준으로 하면 한 대 뱀 죽, 죽는다.
한 대까지는 아니고 아오키지 공격 버텼으니까.
아오키지가 거프 보고 있는데, 버거인데, 씨, 공격합니까?
아, 질겜, 질겜해줬다? 어, 이거 솔직히 현재 기준으로 하면 조로가 좀 진리가 없죠. 킹을 꺾었으니까.
어, 에이스가 살아있었다면 난 에이스가 더 셌을 것 같은데.
음. 아, 에이스가 재능이 루피 이상이라는 말도 있었어.
음.
아, 근데 에이스가 당신보다 머리가 좀 작은, 작네요. 키가 훨씬 큰데.
그럼 만화 캐릭터에서 그럼 카이도 머리, 카이도 몇 미터인데?
어. <laughs> 아, 알았어. 머리 약간 발작을 하는데. 류마, 아, 야, 이건 좀 어렵지 않나?
시기 가야지.
아니, 류마가 뵌 게 카이도우면 어떡할래요?
류마가 뱅게 카이도 리는 없고.
카이도우가 아니라 모모노스케 같은 용이었다.
어,
<laughs> 오케이. 이거는 그래도
류마 그럼 정확히 언제 뵀습니까? 옛날에 뵈지 않았나?
조이보이 동료.
그니까.
팔백 년 전.
그럼 카이도가 어떻게 살아있는데?
어. 아니, 카이도우랑 비슷한 용이 있었대, 와노쿠니에.
그러니까 생긴 거가 모방한
와노쿠니에 대, 대대적으로 용들이 있어, 와노쿠니는. 아, 이거는 시키. 그렇죠. 약간 금사자.
그냥 모모노스케 아버지 그 조상님이 아닌가.
어, 더, 어, 미호크 대 마르코. 야, 이거는 마르코가 좀 아쉽게 떨어지겠다.
어, 솔직히 이건 냉정하게 미호크다.
어, 솔직히. 미호크라도 마르코를 죽이긴 좀 어려워. 빅맘이 일주일 건진다 했으니까 마르코 정도만 오 일은 걸릴 텐데.
오, 저것도 어떻게 올랐냐?
그 다음 아카이누 vs 다이후쿠. 얘는 그냥 아크보 유로스나 하고 그냥 명구 한 대 먹이면 즉사다.
그냥 용암손으로 만지면 죽는다.
음. <laughs> 자, 조로 센고쿠. 조로가 좀 아쉽게 이제 떨어지겠는데.
음, 조로가 한 솔직히 기간 한 십 년? 우리, 우리로 치면 한 오 년 이 정도만 더 성장하면 넘을 것 같다.
어. 최종 성장 조로 정도는 돼야, 아, 그래도 비빌걸? 자, 그리고 이제, 야, 가프 vs 위블. 이거는, 아니, 키자루가 이랬어. 위블이 전성기 흰수염에 뭐 힘을 가지고 있다.
음.
말이 됩니까, 그게? 그럼 이미 원피스 먹으러 가겠죠.
아, 근데 진짜 뭐 어떡하지? 제가 멍청해서 안 가고 있는 거라면?
아, 저 엄마 쟤 때문에.
어.
솔직히 그건 아닐 것 같고.
사백 명 역대급인데요?
와, 사백 명 오늘 처음 찍어보네. 아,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아유.
잠깐만, 캠 조정 좀 해주세요.
왜요, 왜요?
아, 일단 화면 좀 내려봐.
아, 일단 크로마키가 떨어졌는데.
아, 그러니까 화면 좀 바꾸라니까. 아니, 대답하라.
아니, 아니요.
화면을 가리라고.
뭔 크로마키가 넘어져서 뒤로 좀 빠져봐. 이거 이거 크로마키 좀 세울게요. 아이고, 크로마키 세웠습니다.
아.
아니, 갑자기 자빠져가지고. 아, 나 깜, 어!
어!
아니, 에프제이씨 똑바로 세워야죠.
아니, 똑바로 세웠는데 저기 잡아요. 저기 가서. 이 방송사고가 아니 뭐야 이거. 솔직히 대장들은 미호크가 이길 수 있어, 충분히. 근데 해군 원수까지 달았다.
아, 나도 인정.
어.
어, 솔직히 대장 사카즈키, 오케이, 미호크 승. 왜냐면 샹크스급이니까.
음.
그러나 원수다? 야, 해군 원수는 이때까지 보면 콩, 센고쿠 이런 애들 거의 다 뭐 거프급이라고 평가받는데,
음. 살짝 버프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 원수를 달았으면.
어.
네.
자, 그리고 이제 드래곤 대 시키. 야, 이제 진짜, 어, 야, 이제 다 최소 해군 대장이네.
이것도 살짝 빅매치다. 어.
야, 드래곤 대 시키. 근데,
와, 시키도 근데 상황 최약체라 가지고 막 카이도 이랬으면 카이도가 승이잖아.
어. 저는 솔직히 드래곤을 해주고 싶은 게 시키는 패배자야.
음, 나도 드래곤 해주고 싶은 게 티치를 꺾고 올라왔잖아.
어. 아, 근데 시키가 또 로저랑 호각으로 겨뤘던 적도 있는데 드레, 드래곤이 호각으로 겨룰 수 있나?
아이씨. 에드워드 대전 보면 씨. 배 엄청 많이 둘러싸는데 머리 쳐맞고 도망갔잖아.
어. 어, 이거는 드래곤이 조금 더 많네. 미-, 드래곤 갈까요?
어, 들어갑시다.
그냥 센고쿠가 안 말렸다 생각해야 돼. 아, 그 전성기끼리.
아, 아니지.
아, 둘 다 더 세졌어.
어, 둘 다 아카이누는 원수를 달고 훨씬 강해졌고 거프는 전성기를 찾았다.
어. 어, 거프는 전성기를 찾고 아카이누 원수. 와야, 이거 개빡센데. 해군 역대 최강이 누군가 솔직히 뽑는 거다.
겜로로블 티비, 테프리, 모서리, 어쩔유비, 신행신이, 썸머슬라임,
아, 근데 거프가 더 많네. 아직 아카이누가 나온 게 너무 없어. 원수가 달고
어.
에이즈님 구독 감사합니다.
원수하고 싸운 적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솔직히 해군 역사상 최고는 거프. 인정?
음, 음, 거프 갑시다.
어, 거프. 솔직히 얘가 살아있었어. 아, 전성기 지금이라도 로저 흰수염한테 좀 질 것 같다.
어, 일단 뭔가를 보여줘야 돼.
늙은 수염한테도 졌는데. 어. 센고쿠 브이에스 드래곤. 야, 이거 드래곤 센고쿠 약간 반반인데, 반반 치킨인데, 와.
반반 치킨인데.
와.
일단 아들.
차라리 센고쿠를 올려서 해군 역사상 최고를 뽑을까?
어, 오케이, 가자. 센고쿠 가고.
어. 자, 거프 브이에스 센고쿠 NURGIGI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이제 투표를 한번 이루어 보겠습니다.
거프가 확실히 많이 올라와.
오케이, 가봅시다. 센고쿠 브이에스 거프. 해군 역사상 최고의 사나이는 누구인가?
내가 볼 때는 딱 그냥 거프야. 거프가 넘사야.
음, 다 그럴 거야, 근데.
어.
야, 그래도 센고쿠가 몇 퍼나 획득할지 내기함 하죠?
센고쿠
자, 이십 퍼센트 넘는다, 안 넘는다?
못 넘는다.
전 이십 퍼센트 넘는다.
뿅망치.
뿅망치가 없으니까 딱밤으로 합시다. 자, 과연 이십 퍼센트를 넘을지? 넘으면 맞는 거죠, 제가.
어.
<laughs> 아니, 육 퍼센트?
<laughs>
아니, 육 퍼센트? 아니, 십 퍼센트로 했어야 됐네. 이십 퍼센트 너무 후했다.
어. 딱밤 말고 이걸로 때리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아, 안 된다. 어, 졌네.
어.
아, 이건
이거 뭐 맨날 맞아, 방송할 때마다.
아니 좀 유리한 걸 가져간다니까?
킬러서린 씨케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와, 이거 일단은 그럼 거프 우승 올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끝나서 솔직히 말할게. 나 이거 미리 투표해봤어.
아니 그렇게 보고 결정하면 어떡하는데? 아니 개더럽네 이 사람.
아니, 갑자기 그 봤는데 해보자는 거야. 그래서 아,
아, 봤는데 몇 번 나왔습니까? 당신 봤을 때.
십일 퍼센트.
아,
그러니까 땡 잡았다 하고 바로 했죠.
<laughs> 아, 이 사람 더럽네.
이렇게 인생은 머리를 굴려야 돼.